맛있죠? 이거 안 먹고 다 버렸지?
거기에 먹을 게 있어? 다 잘라져 있는 거 아니야? 다 잘라져 있어, 내 거는. 그치? 그거 내가 버린 거야. 없어.
고기 있잖아, 수빈아.
붙어있는 게 맛있는 거잖아.
그런 거야? 그래, 안양 얘 일만 되면 운동하러 와야지.
맞아. 운동하러 올 때 이거 먹을까?
그래, 그러자.
먹고 튀겨. 아, 튀고 먹어야 돼.
그렇지.
찍어 먹어야지.
술은 안 먹고. 술 먹으면 선생님들한테 혼나니까. 괜찮겠어?